네, 안녕하세요. 푸드의 비서입니다. 오늘 돼지갈비집 분석하러 왔는데 여기가 월 매출이 삼억이고 웨이팅은 한 백 팀까지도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역 근처 이제 시장 거리 쪽에 있는 곳이고, 상호는 보성갈비라는 곳인데 여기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은 광고나 홍보를 따로 하지 않았어요. 오직 본질로만 승부 봐가지고 이런 결과를 이뤄낸 곳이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게 가능했는지 그거를 제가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혼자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유튜브 피디 겸 편집자 분이랑 같이 왔는데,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서 출연한 적이 있어요. 거기서 댓글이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 두 분 연기가 너무 어색해서 집중이 안 돼요. 저희가 좀 더 어색한 이유가 뭐였냐면 사실 제 와이프입니다. 이제 제 와이프가 저희 유튜브 피디랑 편집 일을 하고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직원이 맞잖아요. 그래서 대표님 대표님 하면서 출연을 했던 건데, 아, 저도 어색해요 그렇게 하기가. 그래서 그냥 뭐 커밍아웃 아닌 커밍아웃을 하는 거고, 그래서 딱딱하게 촬영하지 않고 좀 편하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드의 비서 편집자 겸 피디 겸 와이프를 담당하고 있는 이은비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럼 가서 편하게 음식도 먹으면서 제가 오늘 진짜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알려드릴 거니까 편하게 시청하시면서 인사이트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 보성갈비라는 곳이고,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제 본관 일 층, 여기가 신관, 그리고 위에가 이 층이 여기가 별관, 뭐 사랑방이라고도 하시는데, 여기가 이제 저녁 시간 되면은 이 모든 곳이 다 만석이 되고 거기다가 웨이팅 백 팀까지 있다고 하는데, 지금 좀 이른 시간에 와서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 본관이랑 신관이랑 별관이랑 느낌이 다 달라. 본관 같은 경우는 이제 심플한데, 또 신관 같은 경우는 기와장이랑 이제 나무 목재 많이 사용했고 자개장도 좀 활용해가지고 전통적인 느낌도 많이 냈고, 저 보면은 저쪽 라인이 둔촌시장. 동네 자체는 되게 올드해요. 조끼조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얼마 전에 앞에 아파트가 재개발됐단 말이야. 거의 만 이천 세대? 여기가 저 아파트가 들어서기 전부터 월 매출이 거의 이 정도가 됐었단 말이야. 저기 사람들이 몰라 아직. 여기서 이제 좀 광고나 홍보를 이제는 좀 섞어가지고 저 사람들까지 알게 되면은 얼마나 더 커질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매장 들어왔고 이제 메뉴 주문하고 음식 먹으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엘에이 갈비 먹고 별 엄청 달아두셨네. <laughs> 그래도 돼지갈비 하나 먹어줘야겠죠. 보성냉면도 하나 시키고. 자, 이제 참수도 잘 나오고 반찬도 정갈하게 잘 나와요. 여기 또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 게장이거든요. 제가 이따가 좀 말씀드릴게요. 왜 포인트인지. 제가 오늘 주말이라 술도 한잔 할 건데, 제가 원래 소맥을 안 먹거든요. 먹으면 머리 아파가지고. 근데 돼지갈비는 소맥이지. <laughs> 몰라, 딱히 이유는 없어.
왜 소맥이야?
그럼 돼지갈비만 보면 소맥이 땡겨.
이 고기 구우면서 내가 포인트 하나 알려줄게. 내가 항상 장사에 대한 본질 얘기할 때 기억이라고 하잖아.
어, 그치.
그 기억에서 보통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깨달음이야. 깨달음이 있어야 좀 더 기억에 많이 남는다라는 건데 그게 있어. 이 게장 있잖아.
어,
게장이 딴 데보다 어떻게 보면 작아 보여. 우리 보통 게장 먹으면은 고깃집 가가지고 게장 크게 나와가지고 그냥 이거 쭉쭉 짜 먹거든.
어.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 게장을 여기에 구워 먹어.
구워?
어. 내가 이거 구워줄 테니까 먹어봐. 되게 맛있어. 그래서 이거를 많이 바짝 구우면은 껍질도 되게 부드러워져가지고 사실 껍질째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조금 덜 익혀가지고 속만 먹어도 되고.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원래 다들 이렇게 먹는 거야?
이제 이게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깨달음이라는 요소가 하나 나오거든. 내가 원래 자주 먹던 음식이야. 근데 이거를 어, 이렇게도 먹을 수 있네? 라는 요소가 하나 있으면은 사람들이 깨달음이 생겨. 그래서 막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식당들이 많이 붙여놓잖아.
그치?
근데 거기서 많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너무 뻔한 거. 상추에 고기를 올려서 마늘 올려가지고 와사비 넣고 뭐 이렇게 먹으세요 하는 <laughs> 맛있게 먹는 방법들이 있어. 누구나 아는 거잖아.
누구나 먹는 거지.
그런 것들은 좀 깨달음 요소랑은 좀 벗어나고, 또 반대로 너무 생소한 거, 그 음식들에 대해서 먹는 방법에 대해서 붙여놓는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우리가 애초에 모르잖아. 애초에 어떻게 먹는지 모르는 거고, 그거는 좀 깨달음이라기보다는 배려야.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으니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다라고 알려주는 거잖아.
아, 아,
그거는 배려거든. 어, 근데 배려 자체는 사람들이 기억도 안 날 뿐더러 이 깨달음이 있으려면은 내가 원래 좀 익숙하던 거야.
어, 어,
원래 축구를 자주 차던 사람이 프로한테 가서 골 차는 방법을 배워.
어,
내가 원래 익숙하던 건데 이렇게 차면 이렇게도 나아갈 수 있구나 하면서 하나 또 깨달음을 얻잖아.
아.
똑같거든, 음식도. 내가 원래 익숙한 거, 자주 먹던 음식이었는데 아, 이걸 이렇게 먹으니까 이런 맛이 난다고? 이런 깨달음이 있어야지 더 기억에 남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게장이 또 여기에 하나의 포인트야.
이걸 사람들이 알 수 있게 좀 알려주면 좋겠다.
그러면 안 돼. 이걸 일부러 맛있게 먹는 방법에다가 안 붙여놓는 게, 그렇게 되면은 좀 깨달음이 약해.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야. 일부러 말을 하지 않는 거야. 대신 손님들한테 한 번씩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말을 한번 해줘. 손님들이 이렇게 딱 먹고 있을 때 뭐 게장 한번 이렇게 구워서 드셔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살짝 굽는 거 알려줘. 그리고 나서 그냥 가. 한 십 초도 안 걸리는 일이잖아.
뭔가 나만 아는 꿀팁을 몰래 알려주는 느낌이네?
그지? 그지, 그지, 그지. 나만 아는 꿀팁을 누구한테 알려주는 느낌.
아,
근데 그런 식으로 가야지 사람들이 막 깨달음을 얻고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도 야, 이렇게 먹으니까 개맛있어 이러면서 입소문을 내는 거거든.
어허.
이거 게장 지금 하나 먹어봐. 게장을 이렇게 좀 바싹 구웠지.
구우니까 그냥 껍질째 먹게 되네.
그지? 훨씬 맛있지, 근데.
과자 같네.
그지? 양념도 양념에 이제 불맛이 나고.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것들에 세심한 포인트가 있어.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익숙함 속에서 차별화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거든. 돼지갈비집에서 게장 주는 데는 되게 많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차별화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해야지 특별한 게 되거든. 근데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특이한 거라고 싶어요. 그게 특별하다 생각해.
음.
그래서 카레 게장 뭐 이런 거 만들어 버려. 진짜로 실제로 그런 게 있긴 있어. 근데 내가 이 둔촌동에 좀 깊은 정이 있어. 내 고향이 강원도잖아. 거기서 군대 전역하고 이 주 동안 거의 노가다 해가지고 백오십만 원 들고 서울 올라왔거든.
음.
서울 올라온 곳이 여기 둔촌이야.
아, 이 동네야.
맨 처음에. 어. 여기서 저희 시장 옆에 보증금 팔십만 원에 <laughs> 월세 오십만 원 방 잡아가지고 강원도에서 이제 성공하겠다고 서울 올라온 거거든. 그렇게. 이제 그렇게 올라오니까 돈이 없잖아. 어떤 분식집 가서 제육덮밥을 먹는데 그 당시에 칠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 근데 어쨌든 곱빼기가 천 원 더 비쌌거든. 근데 군대 전역한 혈기왕성한 남자애가 얼마나 식성이 좋았겠어. 근데 그 천 원이 없어가지고 곱빼기를 못 먹는 거야 그때. 이제 나도 직장이 생기고 생활 여력이 좋아졌을 때 당당하게 곱빼기를 시켰지. 근데 아주머니가 웃는 거야. 왜 그러시냐 했더니 사실 이때까지 곱빼기를 줬대. 자기 아들 생각나서. <laughs> 어쩐지 배부르더라. 이제 그런 나의 추억이 있는 동네 지역이가.
음, 그러면 거기 한번 찾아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려고 했는데 없어졌더라고.
아,
좀 아쉽지. 지금 보면은 잡채 같은 경우는 조금 심심한 감이 있어. 그지? 그렇다고 맛이 없다는 아니야.
맛이 없는 건 아니야.
응. 근데 봐봐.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야. 게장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임팩트 있잖아.
응.
얘가 주인공이야. 얘는 조연이야. 조연이 특별해지면 안 돼. 그래야지 주인공이 특별해지는 거야, 더. 만약에 여기서 잡채까지도 너무 맛있어? 그러면은 이 잡채도 주인공이 돼. 근데 주인공은 우리가 항상 한 명에서 두 명뿐이어야 돼.
그치.
영화애들 봐도 많은 사람들이 주인공이면은 오히려 어긋나 버려. 너무 다 임팩트가 있으니까 기억도 안 나고. 이런 것도 하나의 진짜 중요한 포인트야. 잘 되는 식당들 다 가보면은 물론 다 맛있는 곳들이 종종 있긴 있지만 그러려면은 뭘 해야 되는지 알아?
뭘 해야 되는데?
광고를 엄청 많이 해야 돼, 홍보랑. 이 본질로만 승부봤다 했잖아, 보성갈비는. 그럼 이 장사 내에서만 홍보를 본 거거든? 온라인에서 딱히 막 노출을 시킨 게 아니라.
어,
원래 나는 이걸 또 삼삼일 전략이라고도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뭐 고깃집으로 예를 들면은 메뉴, 분위기, 서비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일단 여기 세 가지니까 이게 삼이야. 그리고 메뉴에서도 보면은 뭐 고기류, 사이드류, 반찬류가 있어.
어.
그치? 그럼 고기류에서 하나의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사이드류에서 하나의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반찬류에서도 하나의 포인트를 잡아야 돼. 이게 삼삼일 전략이야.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아,
그 삼삼일 전략을 쓰는 이유가 하나의 주인공을 만들기 위해서야. 의도하지 않아도 이걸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알면은 의도해서 만들 수는 있지. 그러면은 일부러 반찬이 여섯 개가 나와도 그 중에 한 네 개에서 다섯 개는 평범하게 만들어. 맛은 없지 않아야 돼. 그냥 뭐 심심하게 쏘쏘하게 만들어. 근데 한 개에서 두 개를 되게 포인트를 잡아서 만들어. 그러면은 그 한두 개가 빛이 나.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걸 기억해. 근데 여섯 개가 다 특별하잖아. 그럼 사람들이 기억을 못해.
그럼 보성갈비는 의도를 하신 건가?
그건 모르겠어. <laughs> 네, 그리고 돼지갈비집의 핵심이죠. 또 냉면. 보성갈비 냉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반 냉면, 그리고 그냥 비냉 이렇게 있고, 보성냉면이라고 있는데 물냉도 아니고 비냉도 아닌 그 중간 사이를 보성갈비라고 합니다. 냉면이 되게 맛있는데 신기한 좀 맛이 나는 게 아니지, 좀 익숙한 맛에서 또 그건데, 보성갈비 냉면 특징이 파가 들어가요, 냉면에. 그 육수에서도 좀 파향이 나면서 이걸 쉽게 풀어내기 힘들었을 텐데 잘 풀어내셨다. 지금 이제 다섯 시쯤인데 손님들 거의 많이 차기 시작했지?
그니까. 거의 다 찬 것 같은데?
그지? 자, 보성갈비가 왜 잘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줄게.
어,
여기가 주변 다른 고깃집에 비해서 비싸.
그런 것 같아, 가격대가.
어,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비싸거든?
응,
좀 따라하기 어려운 전략이긴 한데 무조건 경쟁사들보다 비싸게 판다. 대신 무조건 경쟁사들보다 더 나은 서비스, 더 나은 맛, 더 나은 구성, 더 좋은 고기 쓴다라는 마인드야. 그 그냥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마인드 하나 덕분에 얘가 잘 된 거야. 근데 이게 오래 걸리거든?
응,
이게 좀 빠르게 되진 않아.
응.
이게 가능해지려면은, 그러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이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또 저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이 과정을 반복할 거란 말이야. 그 과정을 반복하다가 아, 한 이, 삼천 원 더 내고 저기 가서 먹는 게 더 낫겠는데? 이 생각이 들게끔 해야 돼.
대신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대신, 그지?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이거는 뭐 광고나 홍보나 특별한 마케팅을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렇겠네.
어, 시간이 좀 걸려. 이게 가능해지려면은. 근데 여기 대표님이 이 자리에서 십 년을 하셨어. 내가 딱 들어봤는데 그렇게 하니까 맨 처음 일 년 동안은 진짜 장사가 안 됐대.
아,
근데 한 이 년 차, 삼 년 차부터는 사람들이 알아주기 시작하고 한 사, 오 년 차 되니까 아무도 못 이긴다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하는 본질이 이거야. 이렇게 어차피 익숙한 것들인데 거기서 차별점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기억에 남기게 하는 거야, 손님들. 이게 장사거든. 근데 너무 변질되어 있어, 요즘은. 그냥 어떤 메뉴 하나 내놓고 그거 온라인에서 막 바이럴 시키고 특이한 거 내놓고.
맞아, 맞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내가 지금까지 컨설팅을 하면은 대부분 다 거의 잘 되는 이유가 그 본질적인 부분을 기억에 맞춰가지고 바꾸기 때문이거든. 그리고 나서 온라인 마케팅 조금만 감미해도 잘 되는 거야.
좋은 것도 하나 말해줄게. 이렇게 보성갈비처럼 장사가 잘 되잖아.
응.
그럼 주변에 분명 시기 질투 하시는 분들이 생기거든.
아, 그럴 수 있지.
어, 여기가 사실 잘 되면은 거리도 활성화되고 좋은 거야. 원래는 시기 질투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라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난 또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잘 되는 가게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내가 더 잘 활용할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음,
근데 이렇게 잘 되는 가게도 지켜야 될 게 있어.
지켜야 될 거.
어, 예를 들어서 보성갈비가 지금 잘 되잖아? 점심 메뉴를 팔거든? 백반으로 해가지고. 근데 여기가 만약에 점심에 오면은 아메리카노도 공짜로 굽는데, 그러면 손님들이 더 많이 오겠지.
그러겠지?
근데 그러면은 좋을까 안 좋을까?
좋은 거 아니야? 많이 오니까?
아니야. 그 순간 이 거리에 대한 가치를 떨구는 거야. 뭐냐면은 원래 이제 점심을 먹으려는 사람들이 어 저기 가서 이렇게 점심 먹고 저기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셔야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점심에 내 생각으로 한 만 오천 원을 잡아놔.
어. 아,
근데 여기서 점심 먹으면은 아메리카노도 공짜로 준대.
어.
그럼 만 원에서 만 천 원이면 해결이 돼, 아예. 그럼 사람들이 뭐가 떨어져? 소비력이 떨어져. 그렇게.
아,
그렇게 돼버리면은 상권이 죽으면서 나중에는 독이 돼버려. 그런 것들을 잘 되는 가게들은 잘 지킬 수 있어야 되고, 좀 안 되는 가게들은 저 가게를 어떻게 활용해가지고 내 가게를 더 잘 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아예 경쟁 업체면은 똑같이 어떻게 경쟁에서 이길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 가격 경쟁이 들어가면 안 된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구... 그치. 그러면은 너 죽고 나 죽는 거다 진짜. 명품들이 가격이 왜 높은지 알아? 가격 경쟁이 아니라 가치 경쟁을 했기 때문이야. 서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 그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서로 금액이 높아진 거야. 근데 가격 경쟁은 서로의 가치를 낮출 뿐더러 아예 망하는 지름길인 거고, 서로 가치 경쟁을 하려고 해야 돼.
되게 이 노래도 그렇고 이 인테리어랑 이런 게 진짜 한국적이고
되게 잘 맞지? 어, 이 노래가 가야금 노래 들리잖아.
이 노래를 듣는 순간 여기서 뭔가 좀 좋은 음식을 먹고 있다 이런 느낌?
그치? 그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오,
인테리어랑도 잘 맞고, 근데 그렇다고 이것 때문에 매장이 너무 조용한 분위기도 아니고, 아니, 이런 것들을 맞추는 게 원래 되게 어려운 일이긴 해.
맞아.
자칫 잘못하면 독이 될 수 있고 세심한 하나의 차이에서 완성되는 거거든.
음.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마인드가 진짜 좋아. 그래서 나랑도 금방 친해졌어.
<laughs> 결국 자기 자랑 아니야?
<laughs> 그리고 여기가 지금 월 매출이 한 삼억인 건데 내가 볼 때 오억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앞에 사람들한테만 더 잘 알려주면은 오억까지도 갈 거야.
저기 앞에 새로 들어선 아파트?
어, 재개발된 아파트. 만 이천 세대면 진짜 어마어마한 거거든. 여기까지 보성갈비가 홍보랑 광고를 안 했다 했지 마케팅을 안 한 건 아니야. 이런 포인트를 잡는 거, 어떤 타겟층을 형성하는 거, 손님을 재방문으로 만들 수 있게끔 내가 장사 전략을 짜는 거, 이런 것도 다 마케팅 영역이야.
응, 응, 응.
이 전체적인 마케팅 틀에서는 물론 아직 내가 모르는 것도 있겠지만 진짜 어느 정도 도가 튼 것 같아서 내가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장사의 본질은 기억이야. 지금 많은 사장님들이 이거에 대해서 중점을 맞춰가지고 장사를 시작하거나 장사를 운영해야 돼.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있어.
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전체적인 본질이란 걸 잘 모르니까 막 잘 되는 식당을 가보긴 하거든. 뭘 배워야 될지를 몰라. 예를 들어서 왔는데 잡채가 생각보다 조금 심심해. 그러면은 비판을 하려고 그래. 어, 잡채는 우리가 더 맛있는데? 어, 이건 우리가 더 나은데? 아까 말했던 포인트를 잡는 전략들을 알면은 여기가 어, 저거는 심심하지만 이거는 되게 포인트가 있네. 아, 그럼 이것 때문에 손님들이 더 잘 기억하나 보다. 이렇게 배울 수 있는데 그 본질 자체가 뭔지 모르니까 식당을 가서 뭘 배워야 되는지를 몰라. 그래서 가서 자기보다 낫지 않은 거, 그거를 찾아가지고 어, 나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만 생각하고 돌아와. 그러면서 결국에는 문제도 해결되지가 않아.
음,
대표님이 마인드가 좋다고 했잖아.
음,
보통 이 정도까지 이제 잘 됐으면은 좀 기고만장하거나 좀 그럴 수도 있잖아.
음. 그쵸.
안 그래. 지금 이 정도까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계속 물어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건 어떨까? 저건 어떨까? 아이디어도 내고 나한테 계속 물어봐. 네, 여러분, 보성갈비 분석을 해서 알려드렸는데 항상 중점을 본질에다가 맞춰야 돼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식당 매출을 올린 사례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실패도 좀 많았겠죠. 그래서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작은 가게부터 진짜 큰 매장까지, 엄청 화려한 매장부터 하나도 화려하지 않은 매장까지 모두 컨설팅도 해봤고, 그 중에서 다 잘 되게도 해봤고, 또 때론 실패도 했고, 그래서 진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면 장사의 본질은 기억입니다. 이거에 중점을 맞춰가지고 식당을 분석하고 내 식당도 되돌아보고, 우리 식당은 왜 손님한테 기억에 남지 않을까? 어, 저 식당은 왜 손님한테 기억에 남을까? 이걸 중심으로 두고 분석하고 파악해야지만 좋은 인사이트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혹여나 좀 분석을 해보고 싶으신 식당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이 기준에 맞춰서 그 식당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장사 화이팅입니다.